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이야, 이면 파이. 크, 세팅이 엄청납니다. 생명력 역시 요새 다크나이츠 보석이 정말 필요해. 특히 방덱. 좀 난이도가 높죠? 로지도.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야, 로지가 방덱에서 좀 오랜만이야. 그치? 특히 상위권. 세팅은 이렇게 가셨습니다. 각대라를 주셨어요. 포용에. 역시 생명력 보석이 요새는 많이 들어가지. 잠재는 요렇게. 그리고 또
예상했던 대로 내 승리군.
알프 같은 경우는 장신구가 요새 또 바뀌었어. 음. 위압에다가 고정피해 감소. 인내, 인내. 맞아, 인내. 세팅은 요렇게 어, 물댕감을 더. 어이구, 실베스타님. 경량님 안녕하세요. 신가님 안녕하세요. 마라탕과 함께하기 위해서 마라탕을 알겠습니다. 나도 먹고 싶다. 배고프네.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여신의 명이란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요새는 공덱도 성체. 예, 성체 많이 써요 요새.
여신의 명이란다.
핫도그 나도 먹고 싶다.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패배 확정.
여신의 명이란다.
플라튼 쓰는 방덱이 있고 안 쓰는 방덱이 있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자, 지금 최강자분들 티어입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자, 손오공 각성기 나가주고.
여신의 명이란다.
근데 진짜 요새 생각 드는 게 그 옛날 겔두 알죠? 딜러 겔두 각대랄. 그때만큼의 파워는 아니야. 지금 라디우스가 각대라를 껴도.
여신의 명이란다.
오, 쩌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이야, 빠른데요? 쩌루님? 알프가 벌써 육십 강?
여신의 명이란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복귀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예, 지금 일 티어 공덱 중 하나죠. 저것도. 지금은 기도온이 빠지고 어, 라디우스가 들어갈 거예요. 최상위에서. 레전드. 이야, 역시 세다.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요, 티아이님은 곧 파이가 육십삼 가. 다들 왜 이렇게 빨라요? 야, 향연. 이럴 때 향연을 쓰면 안 되지. 쩌루님 데랄도 하나 더 만들어줬어요?
고작 이런
엄청난데?
친구들
진짜 예전에 각데랄 딜러 그 겔리두스는 엄청 셌어요. 정말.
꿰뚫어라 불꽃의 막이 내리네요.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저런 식으로 구세나 덱 잘라면은 다 키우고 하나를 다 키우고 다른 애 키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골고루 키우는 게 좋을까요? 음, 효율은 솔직히 하나를 쭉 키우는 게 좋긴 해요. 근데 내가 좀 무과금이다. 그리고 무소과금, 한 중과금은 안 되고 한 무소과금 정도 된다. 그러면은 특히 방덱이면은 한 명 한 명 키우는 게 더 좋을 수 있고, 어 근데 알프까지 키우는 방덱이다. 그 누구야, 로지랑 그러면은 같이 키우는 것도 괜찮고. 각대 라디우스도 딜이 엄청 세긴 한데 그 예전만큼의 겔리두스 각대랄만큼은 아니야. 그 딜러 딜러 기억나시죠? 겔리두스. 근데 지금 딜러 겔리두스를 사용 못하는 이유가 공공전에서 안 돼. 겔두가 지금 공공전이 힘들어. 딜러 세팅이면 겔두가 방덱 상대할 때는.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야, 좋아. 이게 바로 일 티어 방덱 중 하나입니다. 하나. 이야, 껍질님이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쓸 수 있죠. 달빛 같은 거.
명이란다.
마스터에서 사십 일간 알프로 놀고 있는데 아리안 손짓 뿅뿅으로 터져요. <laughs>
여신의 명이란다.
요새 방덱이 좀 강세죠.
각오는 되었느냐?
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바엘 방덱과 스콜드 방덱의 차이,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 각데라 라디우스를 상대하기에는 이 덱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지금 바엘님이 사용하고 있는 파이방덱. 근데 오, 경랑님 후원 감사합니다. 한 세 분 뒤에 알겠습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바로 보내주세요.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그리고 방송 시청하고 계신 닉네임. 근데 방방전까지 생각하면은 스쿨드 방덱이 더 좋을 수 있어. 음. 스쿨드 방덱이 더 좋을 수 있고, 그리고 좀 뭐라 해야 될까? 란드님처럼 엄청 단단한 방덱, 그리고 다크나이츠 보석도 충분하고, 그러면은 스쿨드 방덱도 나쁘지 않아요. 엄청 좋아.
여신의 명이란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 여신의
그쵸? 속도가 또 좀 밀릴 거야. 그쵸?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음, 폭검 공덱도 피차이.
지옥의 망자들이여,
이야, 망령. 레전드에서 로지 오랜만에 보죠? 목감기 요새 조심하셔야 됩니다. 따뜻한 물 많이 드세요. 패배 확정.
자네 앞 힘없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어, 동규님 안녕하세요.
지옥의 망자들이여, 신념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네, 명이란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놓치지 않겠습니다.
야, 이거 약간 위험하다.
자네 패배.
방어력이 한 사만 정도는 돼야죠. 아무리 못해도. 야, 이게 위험해.
무한의 소용돌이
지금 이거는 완전 상위권 방덱이에요. 상위권. 상위권이면 요새는 최강자들입니다. 최강. 정말 최강자들 싸움이에요. 지금 레전드가. 엄청나죠? 파이방덱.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오! 야회님! <laughs> 야, 이거 이거 이거. 자, 한번 붙어볼까? 최강자분들 중에 한 분을 또 만났죠. 자, 우콩이
여신의 명이란다.
무한의 벼락.
꿰뚫어라, 불꽃의 탑이여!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명이란다. 놓치지 않겠습니다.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공격형이 없죠. 확실히. 룬도 룬인데 대장간작도 언제 해야 될지. 저도 그래요. <laughs>
인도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로또 샀다. 어?
여신의 명이란다.
로또만 되면은 내가 그냥 째나, 어?
여신을 위하여.
내가 끝장나게 과금한다 진짜. 나도 강해질 거야. <laughs> 물론 로또가 없어도 열심히 하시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아셨죠?
여신의 명이란다.
야, 딜이 엄청 센데 진짜? 야외님이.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
우와.
여신의 명이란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야, 딜이 진짜 세다. 얼른 상저 맥강이요. 저도 그래요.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아, 이거 위험한데?
여신의
로지 뭐하니? 오케이, 각성기.
지옥의 망자들이여.
좋았어. 타이밍 좋죠? 지금 백도가 켜지려고 하는데 파이가 살아났어. 다행이다.
여신의 명이란다.
그래, 와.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꿰뚫어 불꽃의 창이여!
좋았어. 자, 백도 켜지려면은 좀 남았어요. 야, 이거 손에 땀을 쥐는데. 자, 이제 사 분 남았죠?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몰라. 어떻게 될지.
또 다른 파멸을
지금 생명력이 대부분 한 이십팔만? 칠만? 한 삼십만 가까이 되실 거예요. 방덱이.
이런 녀석에게.
그 생명력 보석까지 끼면은.
지옥의 원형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그렇지, 즉사. 야, 이럴 때 즉사가 들어가네.
명이란다. 여신을 위하여.
오, 위험해, 위험해.
멈춰버린 시간의 바람이 불어.
자, 패배 확정. 그렇지. 로드 보내버렸고. 자, 딜을 견뎌야 되는데. 오케이. 이게 성체의 좋은 점이야. 확실히. 딜이 확실히.
신음의 끝으로
자, 이길 수 있어. 이게 웃긴 게 방덱분들의 궁금한 점이 또 뭔지 아세요? 방방전이에요. 방방전. 과연 방방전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까? 이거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빛의 여신
왜냐? 방덱의 진정한 적은 방덱이거든.
것입니다.
<laughs>
우한 여진이 혼돈의 시간이야.
그렇지. 천지파세추! 보석작이요? 저도 그래요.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꿰뚫어 불꽃의 창이여!
자, 이겼다. 이야. 파이방덱 어떠세요? 시청자분들? 이게 난이도가 높아.
시간 속에
이게 되게 난이도가 높아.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왜냐면은 구세나가 세 명이야. 파이, 로지, 그리고 알프. 이것도 상당히 좋은데 구세나가 세 명이기 때문에 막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덱은 아니에요. 그쵸?